자, 어, vertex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, 음, 소개할까 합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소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, 일단 집중해서 볼 필요는 있고요. 자, 일단은 첫 번째는 어, edit와 관련된 부분이니까요. vertex, edit, 예, 리무브는 말씀드린 적 있죠. 컨트롤 키, 예, 이어서 지목했고 리무브, 점들을 없애주는 겁니다. 구형 같은 경우는 모양이 이렇게 와야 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. 자, 다음은 브레이크입니다. 지금 제가 이쪽 점을 선택했는데요. 이 선택한 점을 제가 이렇게 움직여 보게 되면 하나에 묶여져 있는 대상으로 보시면 될 텐데, 여기 있는 브레이크를 누르게 되면은 어, 약간의 변화된 모습처럼 보이기도 해요. 전과 후를 잠깐 비교해 볼게요. 브레이크. 네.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해당된 점을 찍고 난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. 마치 예, 문을 열고 들어가듯이 점 네 개가 어떻게 분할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. 예, 보이시죠? 이걸 브레이크라고 합니다. 브레이크. 예, 그 다음은 계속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extrude죠. 이거는 해당된 주변에 예, 이렇게 돌출된 그런 느낌을 만들어주는 친구죠. 어, 들어가거나 나가거나, 예, 그게 얘 특징이죠. 들어가든가 나가든가. 직접, 직접 할 때랑은 좀, 음, 맞진 않고요. 수치를 누르면서 해주는 게 제일 좋죠. 제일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누르고, 이거 누른 다음에 잠시 기다리게 되면은 화면이 떠서, 어, 범위를 정하고 들어가게 할 것인가 나가게 할 것인가, 이렇게 이게 더 섬세하다는 거죠. 체크 해주시고요. 자, 제일 많이 소개됐던 내용이죠. 자, 다음은 weld입니다. Weld. 어, 방금 이 위치는 제가 이 똑같은 방법으로 브레이크 처리했던 부분인데요. 예, 보이시죠? 어, ignore backspacing을 체크를 해주게 되면은 보이는 부분만 잘 선택을 해줄 수 있거든요. Weld를 누르게 되면 꼬맨다는 뜻입니다. 누르게 되면은 어, 다시 하나가 돼서, 네, 하나가 된 그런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자, 어, 굳이 브레이크를 하지 않았다면 할 필요도 없는 그런 부분이죠.
네, 꼭 조건이 이렇게 붙-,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. 떨어져 있으면 안 되고, 어, 같은 곳에 있는 그런 상태에서 weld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, weld가 못하는 부분을 밑에 있는 target weld가 할 수가 있습니다. Target weld는 우선 이렇게 떨어져 있는, 어, 끊겨져 있는 점들을 연결해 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우선 어떤 대상을 하나, 점을 하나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. 점을 하나 지정해 주고, 그 다음에, 어, 이렇게 바로 처리해 버리죠. 다시 보여드릴게요. vertex 상태에서 특정 점 하나를 지정해 줍니다. 됐죠? 그리고 target weld를 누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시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. 이 점과 이 점을, 이 점과 이 점을, 자, 원래대로 수습을 해냈습니다. Target weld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다음은 또 많이 익숙한 말이죠. Chamfer. 해당된 점, 해당된 점이 날카로울 때 그 부분들을 이렇게 다듬어 줄 수가 있죠. 어, 빨갛게 됐다는 게 선택된 거, 어, 정교한 걸 해주려면 이걸 누르고, 어, 이렇게 깊이값을 조절을 해서요. 예, 이렇게 해서 어느 부분이라도 부드럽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죠. 예, 깎아낸, 예, 뭐 빼빠로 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된다고 했죠. 예. 어, 자, 그 다음에 이제 커넥트죠. 커넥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여기 선을, 점을 선택했는데요. vertex를 컨트롤 키로 요렇게 여기까지 한번 점 둘을 연결하고 싶어요. 지금 기존에도 연결이 돼 있는데, 음, 커넥트 이렇게 누르면 연결이 됩니다. 이 지금 근데 여기 있는 애와 여기 있는 애는 연결이 안 돼요. 자, 컨트롤 키 눌러서 얘가 장벽이 있기 때문에 커넥트가 안 됩니다. 음, 이 커넥트가 된다면 사이가 어떻게 지금 삼각, 삼각처럼 이렇게 구도가 나와 있는데요. 예, 문제가 될 수 있죠. 음, 확장을 시킨 다음에 커넥트를 한번 해볼까요? 네, 점과 연결되어 있는, 예, 이미 확장 부분은 소개를 해드렸던 부분이라, 음, 자, 여기서 글루, 어, 복잡해집니다. 네, 지금은 그려질 수 있는 느낌이 아니죠. 예, 이렇게 대각선으로 떨어져 있는 대상들이라든가 이럴 때 커넥트가 적절합니다.
자, 다음은 엣지인데요. 엣지는 이제 뭐 이 부분, 이 부분을 엣지라고 하죠. 이렇게, 이렇게 선택했을 때 이걸 엣지라고 합니다. 자, 엣지도 별반 다를 게 없는 내용들이 있는데, Edit Edge 이 누를 때마다 이 부분이 바뀌어요. Edit Vertex, Edit Edge 바뀌죠. 자, 일단 대상을 지정해 보죠. 어, 제일 처음에 눈에 띄는 게 리무브죠. 리무브를 누르게 되면은, 음, 예, 이렇게 빠집니다. 이렇게 마디별로, 예, 그 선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엣지가, 엣지가 사라진다 이거죠. 어, 면이 좀 단순해지겠죠. 지정을 해줄 때. 결국은 폴리곤 때문에 그런 건데 면이 단순해지죠. 여기는 촘촘한데, 예, 어, 요거는 이 친구가 담당해주면 더 좋을 것 같죠. 공간을, 어, 리무브 하겠다 해서, 예, 이렇게 틀리게 나오죠. 리무브. 어, 다음에 이제 split입니다. Split. 좀 발음이 뭐한데, 이 엣지를 하나 이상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범위를 지정해 놓고요. 이렇게 지정한 범위만큼 마치 칼로 오려낸 것 같은 느낌을 split이 처리해 줍니다. 일단은 이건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, 어, 예, 틀어진 게 보이시죠? 예, 균열이 일어났어요. 균열이. 예, 여기도 균열이 일어났습니다. 그렇게 좋은 방법 같지는 않습니다. 뭐 잘라낸 것 같은 느낌 나지? Split은 이런 느낌을 만들어준다. 잘라진 거예요. 칼로 오려는 것 같은 느낌, 커팅한 것 같은 느낌이죠. 야, 야, 보기 흉하니까 쓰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다음에는, 어, 익숙한 extrude죠. 예. 어, 예, 뭐 extrude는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, 예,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요. 다음 Weld. Weld는 이 뭐 끈, 끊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죠. 아까 아까 이런 식으로 split을 불호한 그런 내용들이 있을 때 지금 이렇게 난리 나지 않습니까? 아, 찢어진 것처럼 보이죠. 이걸 또 수습해 주는 게 weld입니다. Weld. 그러니까 weld들은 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격 완전히 구멍난 것도 아니고 서로 밀접한 부분이 붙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하나여야 되는데 끊어질 필요가 없거든요. Weld 두 개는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chamfer는 그 이 부분은 뭐 다듬어 주는 걸로, 예, 모서리가 날카로웠을 때 다듬어 주는 걸로 여러분 알고 계시니까 이것도 지나가겠습니다.
자, 다음은 브릿지입니다. 어, 이 브릿지 같은 경우는 상황이 어떤 현, 어떤 상태가 돼야 되기 때문에 브릿지는 어, 대상이 제가 이게 폴리곤으로요. 그래서 세 개를 이렇게 delete 눌러서 찌워버릴게요. 안에 구멍이 나버렸죠. 예, 막 끊어진 겁니다. 끊어진 건데 이 사이를 연결해 주는 애가 바로 브릿지라고 합니다. 이 얘로 가야 되고요. 엣지고요. 엣지. 이런 엣지는 이런 경계죠. 경계. 잘 지정해서 경계를 지정해 주면 되겠고요. 이럴 때는 또 border도 역할을 해주는데 지금은 두 개의 엣지만 지정한 거고요. 브릿지. 어, 브릿지 세팅을 통해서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. 미리 보여집니다. 음, 사이에 다리에 어, 나누는 정도까지를 해서 그 층을 또 나눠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주면 이게 이제 정상이죠. 이게 정상이고 이렇게 해주면 더 많이 한쪽으로 뭐 치우치게 하는 그런 속성도 있긴 있는데요. 여기서는 큰 중요하진 않고요. 연결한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연결하려면 좀 안 되겠죠? 브릿지가 될까요? 되네요. 이렇게 전혀 면이 틀린 공간이라도. 근데 여기랑 또 여기는 또 연결이 될까요? 브릿지 다리를 놔준다. 아, 아주 부 이상한 이상한 듯한 느낌이고요. 이 브릿지란 말은 옆에 있는 이렇게 끊어져 있는 뻥 뚫린 공간에 있는 border의 브릿지. 예, 여기서는 느낌이 좀 틀리죠. 여기서는 캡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뚜껑을 덮듯이 연결해 줄 수가 있어요. 좀 비슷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캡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브릿지보다는 이 구멍난 부분 떼워주는 데는 캡이 최고입니다. 으, 됐네요. 구멍난 게 있을 때, 예, 브릿지. 예, 많죠. 자, 어, 이제 남은 게 이제 커넥트만 남았죠. 어, 선택한 두 개의 엣지를 커넥트 옵션을 통해서 주시는 게 좋겠고요. 어, 몇 개로 나누어져 있는 어, 별도의 또 몇 개의 엣지로 또 나누는 걸 이야기합니다. 이 나눴다는 거는 다른 편집을 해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. 보시죠. 여기랑 여기를 어, 나는 돌출시키겠다. 뭐 이런, 뭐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겠다. 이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그 이 틈새를 나는 또 이렇게 삼, 삼 등분해서 양쪽 두 개를 또 올리겠다. 이럴 때 엣지를 쓰시는 게 아주 괜찮겠죠. 범위를 잘 보셔가지고요. 이렇게 두 개를 어, 커넥트를 누른 다음에 방향이 틀리네요. 그러면 요것과 요것 사이를 이렇게 해서 커넥트, 예, 세 개로 원하거든요. 예, 이렇게 두 개, 두 개로, 예, 지금 세 개가 맞네요. 삼으로 놓고 체크. 아니면 제가 너무 많이 놨나요? 아, 이건데 여기 사이를 아, 커넥트 삼 말고 이, 이가 낫네요. 원했던 게 이거니까요. 그러면 편집을 할 때 이 둘을 뭐 그 흔한 그 나오게 하던가 들어가게 하던가 요런 장면 할 때 많이 연출할 수가 있으니까 커넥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가를 것인지 범위를 정해놓고 요거 요거 아마 실습할 때 많이 할 겁니다. 그래서 커넥트 앞에 값을 기억하니까 더 좋긴 한데요. 체크해주고 꼭 이걸로만 쓰는 건 아니죠. 이건 그 후에 다른 작업들이 수반되는 거죠. 예, 이거 뭐 어떻게 할까 하는 거는 그 뒤에 어, 배우는 부분에서 또 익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우, 하나 또 빠뜨리면 안 될 게 하나 있네요. In, insert vertex. insert는 추가한다는 뜻이고 vertex는 예, 점을 뜻하죠. 엣지 상태에다 놓고요. insert vertex. 이거는 뭐 커넥트, 그 앞에 소개해드렸던 점들 사이를 연결해 준다거나 이런 부분에 쓸만한 그런 점, 어, 선들, 그쵸. 점 부분을 할 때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. 가서 이렇게 연결해 줄 만한 그런 걸 하는데 이 안에는 점 만드는 기능이 특별히 없어요. 그러니까 또 요 자리를 찾아가서 점 좀 만들어 줘라 이렇게 부탁을 한 다음에 뭐 그럴 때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겠죠.
예. 이런 데는 안 들어가고요. 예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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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체 엣지 안에 대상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커넥트 하면은 쫙 연결되는, 예, 이 서로, 서로 뭐가 친하고 뭐가 아닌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죠? 이게 따라 해보시면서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엣지까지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. 남은 또 세 개가 있는데 금방 또 이어지니까요.